나는 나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할 텐데요. 여러분은 본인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나는 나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1장 3절을 한 구절 우리 다 같이 힘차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오늘 말씀은 저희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모든 복을 갖고 있음을 믿으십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복에 대한 생각은 매우 중요합니다. 내가 어떤 복을 갖고 있나? 이 복을 갖고 살아갈 때 우리에게 고난이 있고 정말 어려움이 있고 참 좌절함도 있고 힘듦도 있고 모든 삶 속에서 그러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안에서 이런 복을 갖고 있다 생각한다면 우리의 바울과 같이 감옥에서도 찬양하고 말씀을 선포했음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사람들은요, 여러분과 나는 자신이 복이라고 생각하는 그 일에 우리는 생명을 걸기 때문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예수를 믿고 변화됐다는 말은요, 예수 믿고 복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다라는 말과 동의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예전에는 이것 때문에 나는 복받은 사람이야 라고 얘기를 했고, 나는 이것 때문에 복받은 사람이야 라고 사람들에게 선포했고 보여주고 나눠주었는데, 내가 예수 믿고 나니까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가. 그래서 우리가 다른 분들에게 예수 믿으세요. 왜? 축복 받으세요 라고 하는 거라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만일 예수 믿고도 이 복에 대한 생각이 달라지지 않았다면 기독교적인 기준에서 본다면 달라진 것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복에 대한 이 생각의 변화는 자랑거리를 자랑거리로 바꾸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니까 행복합니다. 구원받으니까 나의 일상에 내일 일은 난 몰라요. 그러나 행복합니다. 그러니 당신도 예수 믿으세요. 복 받으세요. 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사람들은 자신이 이 복이라고 생각하는 것에 그것을 가지고 자랑할 것입니다. 자, 바울은 주님을 만나고 자랑거리가 바뀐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주님을 만나고 오늘 하루를 살아간다면 우리의 자랑은 예수 그리스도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예전에 자랑했던 것을 어떻게 했습니까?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우리도 전에는 내가 이런 사람이었어, 내가 이런 걸 가졌어, 나는 이런 복받은 사람이라고 했던 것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예수를 만나고선 그 모든 것이 배설물로 여긴 것 같이 우리도 예수 믿고 전에 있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배설물로 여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의 성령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다시 한번 볼 텐데 본문에 보니까 찬송하리로다. 무엇을 찬송합니까? 하나님 곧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서 그 모든 신령한 복을 받았다라고 그 누구 바울은, 그러므로 그는 무엇입니까? 찬송하리로다. 근데 그가 어디에 있었습니까? 감옥에서. 여러분, 감옥이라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구치소라는 것 어떤 것입니까? 내가 무엇을 액세스할 수 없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차단되어 있는 것입니다. 내가 가질 수 있는 것이 가지고 싶어도 가질 수 없는 것. 하다못해 물을 한 잔 먹어도 그것을 제대로 먹을 수 없는 것. 우린 바깥에서 그 좋은 물을 마시지만 구치소 안에서는 여러분 그냥 우리가 세워나오는 그냥 저런 물들을 마십니다. 뭐 석회가 많다. 맞습니다. 그 안에 나오는 물은 여러분 석회로 꽉 차 있는 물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주변에 보니까 하얗게. 그러나 우리는 뭐 있습니까? 성수기도 있고 그 안에는 물도 제대로, 식사도 그 시간대 아니면 먹을 수 없는 그 안에, 또 그것만 뿐입니까? 우리 라면 좋아하죠? 라면 하나도 제대로 먹을 수 없는 것, 바로 그것이 현대 여러분 그 구치소 생활인데 옛날에 어땠습니까? 그런데 그 안에 있던 바울은 그러할지라도 바울이 감옥에서 에베소서 교회에서 그 편지 중 일부가 찬송하리로다. 내가 지금 이렇게 구속돼 있다 할지라도, 내가 움직이지 못하고 할지라도, 내 손과 발에 그 무엇이 그 작고로 차겨 있어 할지라도 나는 찬송하리로다. 왜? 하나님의 복을 다 받은 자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우리는 환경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환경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는 환경을 보고 아, 나는 이런 사람이라고 우리는 우리 입으로 뱉어냅니다. 그러나 구치소 안에 있는, 형무소 안에 있는 모든 것이 그 손과 발이 채워진 그 수갑에 그 차겨있던 그는 그러할지라도 찬송하리로다. 이건 현대 구치소도 그렇지만 옛날은 어떻겠습니까? 형무소는 어떻습니까? 내가 누구를 만날 수 있습니까? 누가 나를 볼 수 있습니까? 내가 만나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는 곳이 바로 그런 장소인데, 그러나 바울은 그 편지 중에 찬송하리로다. 여러분, 인사를 한 바울은 찬송하리로다가 고백합니다. 지금 바울은 감옥입니다. 한번 여러분 생각에, 내가 지금 구치소에 감옥에 갇혀있는데 과연 나는 그러할지라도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라고 고백할 수 있느냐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어떻겠습니까? 그러나 감옥도 찬송할 수 없는 그 환경에서도 그는 찬송하리로다 라는 고백, 그런 고백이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무엇이 바울로 하여금 감옥에서 찬송하게 했습니까? 그것은 여러분 교재에서 보니까 그것은 신령한 복에 대한 인식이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그 내가 갖고 있었던 그 세상적인 그 생각의 그 복이 아니라 그 안에서도 신령한 복에 대한 인식이었습니다. 바울은 감옥에 있었지만 자신이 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그 확신 때문에 감옥에서도 찬송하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지금 겪고 있는, 내가 지금 살아가면서 있는 그 모든 환경에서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왜냐하면 여러분, 그렇다 할지라도 우린 세상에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하나님 은혜 속에서 우리가 누리고 살아갑니다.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그러할지라도 우리에겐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어떤 복을 받고 살아가느냐, 이 확신만 있다면 우리는 그 어느 곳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바울은 찬송하게 한 복이 무엇이었습니까? 에베소 다시 보니까 찬송하리로다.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신령한 복, 다시 말해서 바울은 그 복을 신령한 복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또 두 번째 뭡니까? 바울은 그 복을 그리스도 안에서 얻은 복이라 말하고, 세 번째, 바울은 그 복을 성령을 통해 주시는 복, 그리고 바울은 그 복을 이미 얻은 복이다. 바울은 그것을 우리가 받은, 내가 벌써 받았다라는 확신, 내가 벌써 가졌다 하는 그 확신의 그 복, 그래서 이미 받은 복이라라는 그 입술의 그 축복에 여러분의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만약 우리가 이 사실을 안다면, 그 진리를 안다면 신앙생활이란 무엇입니까? 가장 중요한 핵심은요, 그 교훈은 신앙생활이란 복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닙니다. 진정한 여러분, 신앙생활이란 받은 복을 받고 시작한다. 아멘.
To that because Andy is trying to get us our video. Andy?
식사를 안 하셔서 아멘이 안 나오시나 봅니다.
But I do want you to speak, Iyanla, to
진정한 신앙생활이란 복을 받고 시작하는 것입니다. 즉 진정한 신앙생활이란 이미 받은 복에 대한 반응이요, 응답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이 because 받은 복에 감사하는 우리의 반응, 응답임을 다시 한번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반응, 응답은 기쁨이요, 그리고 찬양이요, 그리고 감사입니다. 그래서 감사가 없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을 무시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감옥에서도 찬양하고 기뻐하고 감사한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 신앙생활을 한다면 보상이 목적이 되기 때문에 자기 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복을 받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한다면 여러분, 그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수단으로 이용하는 기복신앙이 되고 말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만일 복을 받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한다면 하나님과 거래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마음속에는 원망과 분노와 그리고 낙심이 찾아올 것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하나님과 거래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거 기도 응답 안 주시면
Materials, something.
좌절하고 교회 안 나오고 목사님 욕하고 교회 욕하고 교회 문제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기복. 이걸 주시면, 이걸 응답하시면 이런 생활을 하는 분들이 너무 교회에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자신의 복을 받는 사람이라고 인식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 복은요, 하나님 아들,
West is a philosopher. He's also a
하나님 딸 되는 그 복입니다.
We're going to what it means to be in
믿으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딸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나는 모든 신령한 복을 받았고 이 복 안에 거하며 살아간다는 그 확신이 있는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할 텐데요. 기도할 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복 감사합니다. 신령한 복 성령을 통해서 저에게 확신을 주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의 가정의 자녀들, 그리고 오늘 교회를 못 나오신 분들, 주리들이 때문에 아니면 사정이 이래서 저래서 못 나온 분들, 그리고 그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머리에 새기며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고 한국에 지금 출장 중인 우리 제니 권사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